Hi 잉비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너 센스 있다. 이거를 영어로 하는 표현을 볼 건데요. You have sense. 이렇게 표현하시면 이상하게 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표현법을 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센스 있다를 볼 건데요. 그렇다면 센스를 먼저 보셔야겠죠. Sense. 이 의미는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감각이라는 의미입니다. 주로 이걸로 센스 있다라는 의미로 사용했지만 사실은 이건 오감 중에 하나의 감각을 의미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로 사용하는 것은 오감 중에 의미할 때 사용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 단어를 잘못 사용해서 저희가 사용하는 센스 있다가 태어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오감을 five senses, five senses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의미로는 어떤 것에 대한 감, 의식이나 느낌을 의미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로 뭐뭐 감으로 끝나는 단어들은 센스로 사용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방향감을 사용한다면 sense of direction, sense of direction 이렇게 사용합니다. 그래서 주로 sense of 하고 그 뒤에 있는 단어를 바꾸시면서 어떤 것에 대한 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Out of the five senses, my sense of hearing is the best. Out of the five senses, my sense of hearing is the best. 오감 중에서 나의 듣는 감, 청각이 제일 좋다 라는 뜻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센스 있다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법을 볼 겁니다. 상황별로 봐야 됩니다. 센스라는 단어가 저희가 쓰는 것처럼 모든 상황에 한 단어로 대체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상황별로 볼 건데 처음으로는 사람들의 기분을 잘 알아챘을 때 사용하는 표현 센스 있다. You are good at reading people's feelings. You are good at reading people's feelings. 이건 말 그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넌 잘 읽는다. 넌 그걸 되게 잘한다. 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센스 있게 남들의 감정을 잘 이해할 때 이걸 사용하고요. You read my mind. You read my mind. 이건 머리, 뇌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그래서 너가 나의 마음을 읽었어, 꿰뚫어봤어 라는 뜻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그래서 말 그대로 내 마음을 완전 알아챘을 때 센스 있다를 사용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You are very sensitive.
You are very sensitive. 이건 예민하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가능하지만 더 많이 사용되는 방법으로는 잘 이해한다, 되게 남들에 대해서 예민하다, 잘 캐치한다, 알아차린다. 그래서 결국 센스 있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하곤 합니다. 다음으로는 일을 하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On the ball, on the ball. 이 표현이 있습니다. 이건 사실 keep your eyes on the ball 이라는 표현에서 나왔는데요. 이건 바로 공에서 눈을 떼지 마 라는 뜻으로 하고 있는 것, 중요한 것에 집중해 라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파생된 표현으로 줄여서 on the ball 이렇게 하면 일을 되게 잘한다, 집중해서 되게 잘한다, 센스 있게 일을 잘한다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I was on the ball all day yesterday, so I can play today. I was on the ball all day yesterday, so I can play today. 나는 어제 하루 종일 계속 일을 열심히 센스 있게 잘 했기 때문에 오늘은 놀아도 돼 라는 뜻이 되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더 중요한 안목이 있다, 센스 있다 라고 많이 사용하죠. 그것은 good eye, good eye. 이것을 되게 자주 사용합니다. 말 그대로 좋은 눈, 결국 안목이 있다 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그런 감각이 있다, 안목이 있다, 센스가 있다 라는 뜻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You have a good eye for fashion. You have a good eye for fashion. 패션에 안목이 있으시네요 라는 뜻으로 주로 이 good eye 다음에 for와 함께 사용합니다. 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great taste, great taste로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taste는 맛이 아니라 그런 취향을 뜻하는데요. 선택. 그래서 그 감각, 취향이 좋으시네요. 센스가 있으시네요. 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겁니다. You have great taste in cars. You have great taste in cars. 정말 차에 관해서 되게 센스가 좋으시네요. 있으시네요. 취향이 있는데요. 감각이 있으시네요. 이렇게 사용합니다. 여기서는 in과 함께 사용하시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센스 있다를 영어로 알아봤습니다. Sense, read my mind, sensitive, on the ball, good eye, great taste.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잉비 everyone!